성경에는 두 가지 관점이 있다. 첫째는 죄에 대한 것이고, 둘째는 어, 영생에 대한 것이다. 서로 상반된 것 두 가지가 등장한다. 그 두 가지를 모르면 성경에 대해서 안다고 볼 수가 없다. 성경에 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경에 대해서 개무식하다. <laughs> 개무식하고 어, 자기의 그 관념대로 성경을 이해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예, 성경의 진리를 어, 깨달을 수가 없다. 성경의 진리를 깨달으려면은 성경을 쓴 사람의 그 마음을 알아야 돼. 마음씨를 알아야 돼. 성경을 쓴 사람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는 성경만 읽어봐도 어, 자기의 뜻이야. 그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 자기의 뜻을 아, 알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 첫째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선악과가 중요하다. 창세기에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어 두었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따먹는 날, 따먹는 순간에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는 거, 이것이 바로 죄야. 응? 딴 나무 실과는 마음대로 따먹으라 이거야. 제한이 없어. 그러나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 그래서 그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뭐야? 죄를 지었다는 말이고, 죄란 바로 하나님 말씀을 어긴 것이에요. 그리고 그 죄가 어떻게 해서 어, 짓게 되었지? 마귀의 말을 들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죄를 지었다 이 말은 마귀를 빨았다 그 말이에요. 어? 마귀가 사람을 빨고 또 사람이 마귀를 빨고 서로 빨고 빨렸다 이 말이. 그래서 그 악이라 그래. 그걸 마귀가 관여 어, 어, 마귀가 관계되었으니까 그건 악이야. 악, 악 하면 그 마귀를 말한다. 그 마귀 악을 빨았으니까 인간은 어떻게 되나? 악인이 되는 것이. 죄인, 죄인이 돼. 죄인이나 악인이나 똑같은 말이다. 악의 근원인 마귀를 빨았으니까 빨아서 죄인이 된 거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너 죄인이야 하는데, 그래서 죄와 악은 똑같다. 그 마귀를 봐야. 그래서 그 마귀를 빨았다는 얘기예요. 인간이 마귀 편에 섰다. 마귀의 말을 들었다. 이러면 그거는 죄인이 되고 악인이 된 거야. 그래서 그 결과는 뭐야? 사망이다. 사망이다. 그래서 그 저 마귀는 이 시체를 뜯어먹는 성냥이 같은 놈이야. 마귀는 시체를 뜯어먹는다.
독수리 같이. 그래서 어, 마귀는 죄를 좋아한다. 죄와 더불어 목욕을 하고 막 죄를 사랑하고 그런, 그것이 마귀야, 사, 악이야. 그래서 그 마귀는 사망, 어, 어, 사망, 그 죄를 지은 자는 사망, 사망하게 된다. 예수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나? 따먹는 날 즉시 죽으리라. 그래서 죽었단 말이야. 죄를 지었다 그러면 그건 죽었다. 하나님 앞에서는 죽었다. 그러나 마귀는 그 죽은 시체를 뜯어먹기 때문에 아니다, 너는 나가 너를 사랑한다. 죽지 않았다. 너는 내가 내가 맛있게 먹는다. 그렇게 이제 뜯어먹는 게 마귀야. 그래서 이 죽은 시체는 어, 지옥불로 최후의 심판이 있다. 그러니까 최후의 심판이 있다. 최후의 심판 때 지옥불로 확 던져버린다. 근데 지옥불로 던질 때 또 사탄, 이 마귀를 갖다가 지옥불에 확 던져버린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마귀가 없는 그러한 세상이 실현된다 이거야. 그것이 천국이야. 천국이 따로 있나? 마귀가 없으면 그거 천국이야. 그 인간의 마음속을 꽉 잡고 있는 게 마귀다 이게. 이 나, 이제 대한민국 대한반도가 왜 마귀들한테 다, 다 잡아먹혔느냐니까 마귀가 더 세력이 강하다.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을 어, 다스리는 임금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마귀다. 지금 현재 마귀다. 어떤 사람 왜 세상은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느냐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인데 왜 에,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어, 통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아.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었다 이 말은 그건 단순히 선악과 따먹었다 그거 그렇게 해석이 안 해. 이 마귀가 하나님을 차버리고 마귀를 빨아버린 거야. 그게 악한 행동이다. 악이다. 악. 막 이 아담 이 새끼가 대가리 속에 마음속에 악을 받아들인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을 배반한 거야. 어? 그거 엄청난 사건이라고. 그래서 아, 아, 이, 그래서 최후 심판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최후 심판에 에, 마귀를 계속 빠는 놈들은 어, 지옥불로 확 던지고, 아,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마귀도 그 마귀도 잡아다가 뱀이라고 그러냐, 뱀 대가리 꼬리 몸뚱치 확 잡아다가 그냥 지옥불 구덩이에 팍 던져버린다 이거야. 그것이 최후의 심판이야. 그 인간에 대한 심판도 심판이지만 이 마귀를 심판하는 거야. 이것이 최후의 심판이다. 그러니까 이, 뭐, 저, 저, 지금 이 마귀 새끼를 지옥불로 집어 쳐넣으니까, 그리고 죽은 자들, 그 마귀를 빠는 자들, 마귀가 마귀를 빤다 그러면은 인간들이 마귀를 빨아서 죄를 지었잖아. 그걸 죽었다 시체가 된 거야. 그러면 그때부터는 마귀가 또 인간을 빨아준다. 마귀가 인간을 잘 빨는다. 잘 빨아준다. 그래서 그 관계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간이 죽은 자들은 영이 죽은 자를 말한다. 영이 죽은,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생명, 아담의 콧구멍으로 불어넣은 하나님의 생명, 훅 하고 불어넣는데 그 영적인 생명이야. 그 영적인 생명이 어, 하나님 명령을 어겼을 때 어, 죽었다. 그래서 그 영이 죽은 그 시체는 천국에 있을 수가 없어. 냄새가 나서 안 돼. 그래서 지옥불로 확 던져버린다. 아, 그때 성, 그것이 이제 성경에 나오는 하나의 그, 어, 심판적인 그런 개념인데, 근데 또 하나의 중요한 개념이 있다. 이것이 더 현실적으로 인간에게 필요한 것인데 그것이 뭐냐? 그거 해결이 된다. 죄인이 지옥으로 던져지는 거 그거 당연한데 그걸 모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왜 그러냐? 왜 그렇게 돼야만 하느냐? 하나님으로서 생각할 때 하나님이 죽은 시체들 다 지옥으로 보내고 마귀도 지옥으로 보내버리면 이 세상에 남아있는 사람 누가 있나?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 혼자 없다. 혼자밖에 없다. 아, 하나님 혼자서 심심해서 살아가겠나? 어? 이 지구를. 근데 이걸 알아야 돼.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을 배반하고 마귀를 빨았다 이거야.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뿔따구가 나겠어 안 나겠어? 뿔따구 안 나면 하나님이 아니지. 어? 어떤 놈들은 뭐 하나님이 뭐 화도 낼 줄 모르고 뭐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잖아. 나는 내가 아는 하나님은 뿔따구 일 얼마나 나나 나가지고 얘놈의 새끼들 아담과 하와 불러가지고 야 이 새끼들아 나가! 에덴 동산에 쫓아내버렸다. 그 쫓아낸 이유가 뭐야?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하와를 쫓아내버린 이유가 생명과를 못 따먹게 하려고 쫓아낸 거야. 그걸 알아야 돼. 응? 선악을 아는 지식 아니야. 그 선악과라는 것이 어, 요새 말하면은 선악을 아는 지식, 그 종교적인 관념을 말한다. 응? 내가 선악과 버려야 된다 그러니까, 아니 선악을 아는 지식은 인간의 그 본성인데 그걸 어떻게 버리느냐 그러는데, 어, 그래 선악, 선악관념을 포기한다는 것은 그거 쉬운 일 아니야. 어떤 의미에서는 불가능한 일이야. 그러니까 어떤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그거 불가능한 거야. 인간의 그 대가리 속에 이미, 이미 짜여져 버린 세포, 세포 안에 완전히 합치되어 버린 이 선악관념을 완전히 뽑아낸다는 것은 인간의 능력으로서는 불가능하다. 대수술을 해야 되는데 암이나 마찬가지야. 암 삼기다 그러면 그거 수술해도 안 되잖아. 그래 지금 아직 그 암을 치료하는 방법이 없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선악을 아는 지혜가 인간의 대가리 속에 완전히 꽉 박여가지고 그걸 포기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아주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그걸 해결해야 되니까 그것은 인간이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는 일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 때문에 이 땅을 저주했단 말이지. 땅을 저주해버렸으니까 저주받은 이 땅에 누가 있겠나? 하나님이 없지. 하나님 상관하지 않아. 저주받은 놈을 뭐 거들어 보겠나? 그러나 마귀는 저주받았으니까 아이고 좋다, 내 세상 만났다. 그래서 지구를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그냥 자기가 통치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상 임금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그래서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아직 마귀가 안 쫓겨났잖아. 아직도 마귀가 지금 이 세상을 지배하는 임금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어떤 의미에서 지금 현재는 이 마귀하고 하나님하고 싸우는 전쟁터야. 이 세상은 아직도 전쟁터라니까. 그래서 지금 이 대, 남한 이 대한민국을 갖다가 이 마귀 새끼들이 다 점령해버렸잖아. 청와대까지 점령해버리고 뭐 뭐 어, 법조계도 완전히 점령하면 대법원장이 니 씨발 주사파잖아. 주사파. 그럼 또 윤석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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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총장도 윤석열이도 저 좌파 아니야? 어? 공산주의자 아니야? 모르겠다. 하여튼 문재인이 이거 이거 저, 저 윤석열을 꼬셨는데 난 그거 확실히 모르겠어. 윤석열이 그, 그, 저 사상은 어딘지 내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어, 조국 이 새끼는 사회주의니까 이거는 씨발 공산주의 이거 문재인이나 똑같은 놈들이야. 근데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마귀 아니야. 그러니까 마귀가 이 세상을 지배하기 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마귀한테 다 먹혀버린 거라고. 그 국민들도 마찬가지야. 문재인 하면 문재인 그거 하나만 문제가. 문재인을 찍어준 국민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선거권자가 다 찍어줬잖아. 그 새끼들이 다, 다, 그, 다, 다, 다 문제지. 그럼 이거는 뭐 마귀가 점령한 것이나 마찬가지야. 속수무책이야. 에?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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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 그, 저, 황교안이 봐라. 아이고, 이게 씨발, 황교안이 그 새끼 그 빨갱이야. <laughs> 그, 모르는, 나도 지금 처음에는 그렇지 않은 줄 알았지.
아, 네, 저, 근데 황교안 이 새끼 전도사라는데 그 전 설교하는 건 내보는 설교는 무슨 개족발은 설교야! 이놈의 새끼 그냥 빨개 이 새끼가 설교한다고. 그래, 개독이야. 개독, 개독은 지옥 가는 놈들이야. 가짜야. 어? 예수 믿는다 믿는다. 믿기는 개 나발을 믿어. 예수가 마음에 없는데 믿기는 뭐 어떻게 믿나? 황교안 이 새끼 빨개 이 새끼야 이 새끼. 이놈의 새끼야 마. 그러니까 그 오일팔 그것도 그렇게 까졌게 버렸잖아. 오일팔 그거 심사하자는데 그거 심사를 해봐 해, 아, 해줘야지. 이 새끼 오일팔 이 개놈의 새끼 황교안 이놈의 새끼 오일팔 그거 참석해가지고 팔대가 팔대가리 까딱까딱까딱. 아이고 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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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돌멩이 맞아가면서 말이야. 이런 놈의 새끼 그냥 그저 나경원이 그 깔아. 나경원이 그 년도 막 그 빨갱이 년이야. 그 그리고 저 아이고 저, 저 자유한국당 그, 그게 우파 없어. 내가 볼 때 없어. 우파라는 놈이 나오는 거 이렇게 보면 나 한심스러워서 마마마 죽겠어. 그 자유한국당 그 로고가 뭐야? 그 김일성이 횃불 아니야? 김일성이 횃불 들이 흔드는 놈의 새끼들이 뭐가 우파야? 그거부터 까져겨라. 하여튼 그 자유한국당 로고 바꾸기 전에는 그 우파라는 소리 내한테 하면 이놈의 새끼 대갈통을 느낌 씨바마 모가지를 비틀어버릴 거야. 야! 전희경 까라! 김진태 까라! 이놈의 새끼들아! 뭐하는 거야? 김일성이 횃불 빨라고 그 당 만드는 거야. 이놈의 새끼들아. 밥 처먹으면서 뭐하는 거야 도대체? 에? 하여튼 나 속 천불난다. 근데 하여튼 성경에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뭐냐 하니까 아, 그 죄를 해결해. 하나님이 봤을 때 인간들 전부 지옥으로 다 쓸어보내면 하나님이 심심하잖아. 어, 심심해서 어떻게 살아가겠어? 이 넓은 우주에, 이 광대한 우주에 하나님 혼자서 어떻게 살아가겠나? 생각해봐. 그래서 어, 인간들을 구원해야 되겠다. 그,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야. 하나님의 뜻이야, 그게. 하나님의 뜻은 지옥 가는 그 인간들을 다음은 얼마라도 내가 구원시켜서 내 아들로 삼아야 되겠다. 내 자식으로 삼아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한 거야. 그, 그래서 찾아가서 여자한테 따지냐면 네 어떻게 이걸 처먹었느냐 이야기잖아. 뱀이 깨물어 물어서 니가. 그래서 뱀한테 하나님이 저주 내려버렸다. 야놈의 새끼 너는 땅 배로 기어다녀 흙이나 처먹어. 네 대가리를 언젠가는 밟아버릴 거야. 그 여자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laughs> 그 여자의 후손 창세기 보면은 아, 하, 하와한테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냐.
그래서 어, 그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여자의 후손. 보통 사람들 다 남자의 후손이야. 근데 어, 여자의 후손을 말한다. 그 아버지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버지니까 그 여자의 몸을 통해서 남자 인간 인간 형상을 입고서 태어난 것이야. 하나님이 태어난 것이야. 임마누엘이란 말이 그 말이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찾아오신 분이 바로 예수다. 그래서 그 예수를 통해서 인간의 모든 그 죄를, 선악과를 떠처먹은 그 악랄한 죄를 예수의 몸에다 팍 씌워가지고 예수야 죽으다오. 예수님이 뭐라 그러나? 어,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는 마시고 당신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순종하겠소이다. 그래서 예수는 순종을 했다니까. 순종을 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그, 저, 그 십자가에서 쫓아 뛰어 내려왔으면 큰일 날 뻔했지. 응? 아니, 저, 내가 지금 그 김 뭐야, 김, 그, 저, 전향했다는 놈의 새끼. 그 김, 그, 저, 그 간첩들, 전향했다는 놈 전부 간첩, 간첩이야, 간첩, 간첩이야! 전향은 개 족발라고 전향하나, 이놈의 새끼들. 전향 한 번 하고 했으면 또, 또 전향할 거 아니야, 이놈의 새끼. 통일됐다. 김정은이가 남무, 남으로 쳐들어온다 그러면, 아, 김정은이 고기 들어온다. 예! 요를 쫓아나갈 놈들이야, 전부 다, 이놈의 새끼들 그냥. 일단 저 뭐야, 김 뭐야, 그 김문수가, 김문수 맞아. 김문수 이놈의 새끼 전향했다고. 박정희 이름은 또 존나게 팔대. 어? 박정희 이름만 파면 전부 우, 우 바로 전부 전향했는 그 사람. 그게 왜 내가 생각해보자. 지가 저 어제까지 자빨질 해놓고 박정희 죽이자 그러고 말이야 욕하고, 아니 내가 씨발 내 입에서도 욕이 나오네, 박정희 각하한테. 그래서 그런 짓 하는 놈의 새끼가 아, 오늘따라 전향했다. 아, 박정희 각하는 위대하십니다. 이따위 소리하고 말이야. 그거 왜 니게 씨발 인간 대가리가 주디에서 그렇게 사람이 잘 변하노? 바닥바닥 잘 변하노? 어, 예. 월남, 월남전이 끝나고 그 저 호지민가 말이야, 제일 바다로 처치한 놈들이 바로 월남 정부 내에 숨어들어가지고 간첩질 했던 놈들 모두를 잡아가지고 한 번 변한 놈은 또 변한다. 한 번 빨갱이는 영원한 빨갱이다. 예? 한 번 변한 놈은 또 변한다. 같은 원리 아니야? 그, 그것들부터 먼저, 먼저 죽였다는데?
예? 그거 다 죽였대요. <laughs> 이거 간첩질 가지고 서로 서로 갖다가 다 정보 제공하고 말이야. 미군들이 어디 언제 오늘 어디 어디 가서 작전한다. 오늘 어디서 작전한다. 피해라. 이런 거 다 정보 알려줬던 그, 그 놈들 다 잡아가 죽여버렸다니까. 그래, 그게 맞는 말이잖아. 그래서 오늘날 남한에 지금 전향했다는 말이야. 김문수 까라. 그거 김문수 다니는 그 교회 그것도 그 저 저 저 Charity Baptist Church 그 이 목사의 그 새끼 이름 뭐야 또. 그 새끼도 개독이야. 이놈의 새끼야. 인민신학을 했는 놈 같아. 그 인민신학을 했는 놈들이 성경 공부를 많이 했어. <laughs> 성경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상당히 어, 광범위하다. 그러나 핵심적인 깊이가 없다. 보통 사람은 잘 모른다. <laughs> 너무 그 내가 같은 사람 아니면 그거 알 수가 없어. 그 저 그 그 김동 뭐 또 그 새끼 그 저 뭐 정동순가 뭔가 그 새끼 그렇지? 그놈의 새끼! 마귀 새끼! 개독 새끼! 에? 김문수 까라. 요새 그 저 그 그 저 목사 있잖아. 목사 누구야? 전 전 목사. 전광훈 목사. 그 전번에 뭐 뭐 천만 명 서명 운동한 거 지랄들 하는데 그 처음에는 내가 지원을 해줬는데 삼일 운, 삼일 운동인가 뭐 팔일오까지 해줬는데 정 목사 하는 꼬라지 보니까 <laughs> 에이 씨발로마. 그래 <clears throat> 정 목사 믿으면 좋아. 그 사람은 성령 운동하는 사람이야. 그 교회는 뭐 비난할 거 하나도 없지만 정치운동 그거 하는 거 보니까 사기치는 것 같아. 어? 뭐 저 팔일오에서 뭐 한 게 뭐 있나 뭐 니금 씨발 끌어내린다고? 끌어내리려면 니금 씨발 뭐 청와대 문이라도 때려 부숴야 될 거 아니야. 문까지 갔나 그래? 그 따위 소리하고 말이야. 사기친 거야 뭐야 전광훈. 그래 저 그 저 나 그 뭐야 신앙적인 사람들이 말 저 개독이 아닌 개독이 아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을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거기 많이 있더라고. 전 목사가 성령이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에 올리는 사람들 중에 방언도 하고 그런 사람들 많이 많이 봤어. 근데 재밌게 보기는 봤는데 그 팔월, 팔월 십오일 날 청와대 문도 하나 못 뚫고 니김이 씨발 그 그래서 내가 더 다시는 보지 않아. <laughs> 보지 않은데 그저 뭐야 아 저, 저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은 어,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 어, 그 선악과 따먹은 그, 어, 그 엄청난 죄악의 대가로서 예수를 죽여버렸다 이거야. 예수를 죽여버렸다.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 복음을 선포하라. 천사들한테 복음을 전파하라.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내가 구원하겠다.
그 하나님이 구원할 그 빌미가 생긴 거라고. 그 예수가, 그 마귀가 이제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아이, 저런 놈을 구원하느냐고. 선악과 따, 따먹은 놈들의 후손을 왜 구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야, 이 새끼야, 내가 예수를 희생시켰느니라. 그래서 죄가 없어. 의인이 되는 거예요. 의인이 돼. 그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칭하려고 예수를 죽인 것이다. 그래서 인간은 어떻게 돼? 그 예수가서 내 죄를, 인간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했다, 살아나셨다. 이걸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된다. 성령은, 성령이 내 마음속에 들어온다. 예? 그리고 어, 의인이 된다. 의인. 하나님이 너 의인이야. 죄인이 아니야. 죄는 없었어. 의인이야. 의인만이 천국에 들어간다. 그래서 의인이 돼. 이름을 딱 생명록에 기록해 버린다. 의인들이 의인이 된다. 의인이. 그래서 그래서 그 이것이 바로 성령의 비밀이다. 그래서 성경은 죄를 정죄할 뿐만 아니라 그 죄를 없이 해서 인간이, 마귀가 아니고 인간이 천국으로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어, 관계를 회복하는, 부활하는, 에? 그러한 메시지가 있는 것이다. 이것을 두 개 다 모르면 성경에 대해서 어, 주둥아리 놀리지 마라. 주둥아리 놀리지 마라. 이거 뭐 확실히 모르면. 그래서 어, 사망의 사망이 예수를 믿을 때 부활이 된다. 영생이 된다. 그 영생이다. 천국이다.